야, 너 제발 우리 집에 빤스 좀 벗어놓지 마라.
너는 내 덕분에 메이크업 반스 얻어 입는 줄 알아.
우리 엄마가 너 오지 말래, 새끼야.
아유.
얼씨구, 저 새끼 저거 마후라 아직도 안 떼었네 저거. 야.
야, 너 마후라 떼라고 내가 몇 번 얘기했어.
이놈의 자식이 하이바도 안 쓰고.
더 이상 얘기 안 할 테니까 니네 사장한테 내 말 똑똑히 전해. 한 번만 더 동네 시끄럽게 하면은 포크레인 몰고 와서 짱깨집 지붕 다 찍어버린다고, 알았어?
예. 하이바 꼭 쓰고 댕겨라. 어? 아, 이런 씨발놈이.
서울로 말이죠. 씨발 존만한 새끼 어디 와가지고.
아이, 저런 개새끼가.
아, 이런 개새끼가.
안녕하세요. 너 왜 또 길 막고 지랄이야? 빨리 차 빼.
예.
야, 차 내려. 야, 내려. 내려. 이 새끼야. 야.
야야야, 차 빼라. 저 형님 또 옷 벗는다. 어?
벗어라, 벗어.
야, 이러다가 시동 꺼져, 새끼야.
이 새끼들 진짜. 야, 니 오늘 다 뒤졌다, 이 새끼.
벗는다.
지랄, 지랄.
아유, 진짜.
예.
한두 번도 아니고 씨발.
상근이 넌 새끼 왜 전화를 안 받냐?
아, 카드 회사에서 온 건 줄 알았지.
얘기 좀 하자.
뭔 얘기?
너한테 상의할 게 있어서 그래. 차 안 마셨지?
나 죽었다.
영미야, 네? 여기 쌍화차로 쫙 돌려. 너 돈 좀 받아줄 수 있냐?
아, 우리가 무슨 뭐 양아치도 아니고. 아.
좀 도와줘라. 이 동네에서 이런 부탁할 사람이 너밖에 더 있냐? 너 시장 모퉁이에 카페 알지? 그 옆에 애한테 내가 1,000만 원 빌려줬거든? 근데 이자는커녕 완전히 배짜라고 나자빠지네. 벌써 1년이 넘었어요.
그런 거는 진상 안 부리면 받기 힘든데.
그러니까 니들한테 부탁하는 거 아니냐.
얼마 줄 건데요?
10%.
장난하지나 뭐 참. <laughs>
좋아, 20%까지 줄게.
반타작 합시다.
야, 세리 때도 이렇게 안 했다.
아, 싫으면 관두시던가.
안 더. 아, 영미야, 네? 여기 쌍화차 취소.
아, 진짜. 알았어.
이번 타자 김충범 원입니다. 던집니다.
아 너무 다시. 아직까지는 내가 1등. 나 두창이.
아유!
너 아웃 아웃. 야, 그만 좀 말라고. 빨리 던져. 나와. 나와, 내가 1등.
오케이.
잠깐만. 형 여기 있는 거 아니었어?
400이야. 이 돈 우리 아들 등록금까지 싹 긁어서 가져왔어.
뭐 그걸로 퉁치자고?
이것도 네 엄마 얼굴 봐서 주는 거야. 너 방앗간집 아들 맞지? 네 엄마랑 나랑 어렸을 때 같은 반 친한 단짝이었어. 이 새끼야. 어디 와서 행패야 행패가. 씨.
되게 동안이시네. 우리 엄마 내일 모레가 칠순이신데.
받을 거야 말 거야?
아, 거참 말길 못 알아들으시네. 박 사장이 나한테 채권을 다 양도했다니까? 이자만 해도 400이 넘는데 아줌마 같으면 그걸로 끝내겠어?
아, 이러다가 니들 다치는 수가 있다.
어휴, 세게 나오시네 진짜.
아이씨! 더 이상 없으니까 내 배를 째든지 죽이든지 니들 마음대로 해.
아이씨. 사장님 청소하신다. 비켜드려라.
나도.
시간 낭비 말고 가라.
낭비라니, 이런 시간 아낌없이 투자해야지.
아, 이런 이. 아유. 아니 이거 어떤 분이 계단에다 이
이런 쌍놈의 새끼들! 야, 이 새끼야! 야, 이 이것들을 보자 보자 한다. 니들! 꼼짝 말고 거기 있어. 다 죽여버릴 테니까. 안 나가!
받았냐?
지금 400밖에 없대.
이것도 겨우 받았어요.
이게 얼만데?
100.
400 받았다며?
우리 애들 고생했는데 술이라도 먹여야 될 거 아니에요.
순전히 도둑놈들이네 이거. 400 받아놓고서 거기서 300을 빼?
아니, 그 아줌마 완전 양아치더만. 어? 우리 애들 멱살 잡히고 옷 찢어지고 난리였다니까.
그건 니들 사정이고 내놔.
아이고 참, 이거 같은 동네 살면서.
이것도 싸게 해드린 거예요. 원래는 공정 가격이 50%거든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내놔. 내놓으라니까.
아이씨. 그럼 받은 거 도로 갖다 주고 손 뗄 테니까 알아서 하시던가.
안녕히 계세요.
그지 새끼도 아니고.
야야야, 상민아! 야야야!
아, 새끼 성깔하고는. 아, 그래 알았어. 나머지는 언제 받아줄 거냐?
그거는 재협상을 해야지. 얼마 줄 건데? 얼마 줄 건데?
이 새끼야.
저게 미쳤나 씨.
야! 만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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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수.
너봐 이 씨발만 안 꺼져?
야, 너 갔냐? 차 알고 있어요.
저 씨발놈은 도대체 왜 온 거냐?
저기 이번에 저기 세일이 형이 저기 안 가면 어떡하지 형님?
뭐라고?
아 저기 이번에 세일이 형님 완전히 돌아온 거면 어떡하냐고요?
이 새끼는 말을 해도 꼭 씨.
야, 너는 까딱하면 2년 전으로 돌아갈지도 모르는데 씨, 걱정도 안 되냐?
하여간 재수없는 말만 골라서 얘기는.
진짜 꿈이었으면 좋겠다.
누구예요, 형님?
예, 한상근입니다. 아이고, 형님. 어쩐 일이세요? 그동안 잘... 예? 차요? 차가 왜요? 아이고, 저희 모르는 일인데요.
네가 긁었다며.
아, 형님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보자.
아이고, 저희가 어떻게 감히 형님 차를 긁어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형님.
너 자꾸 햇소리 할래?
아, 뭐 저희 양아치 새끼들도 아니고 할 일이 없어서 그러세요, 형님. 아이고, 도대체 어떤 새끼가 그래요? 아, 그러니까 여보세요, 형님. 어떤 그 개새끼가 그랬는지 그거만 말씀해보세요. 아, 나 참 꿈자리가 더럽더니 별 좆같은 일이 다 생기네.
씨파 새끼는 지금 뭐라 그랬어?
아, 그럼 형님 같으면은 억울하게 누명을 썼는데 열 안 받겠어요? 어떤 개새끼인지 몰라도 밤길 조심하라고 전해주세요. 아, 나 씨발 재수가 없으니까 별 좆같은 것들이 다. 아.
너 지금 어디야?
예, 형님 지금 뭐라 그러셨어요? 여기가 지하실이라서 잘 안 터지거든요, 전화가. 암튼 씨발 그 개새끼 어떤 새끼인지 몰라도 내 눈에 띄기만 하면 씨. 여보세요? 씨, 형님 여보세요? 씨.